최악의 상황이자 극한의 상황입니다.
대한민국 일 퍼센트 정예요원과 함께한 경이로운 훈련 현장 밀착 취재.
전국 소방관들 중에서 사전 평가를 통과하신 스물네 명만 저희가 통과하신 분만 교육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전설이 만들어지는 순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이월의 어느 날 혹한과 폭설이 내려앉은 강원도 홍천군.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구조대원이 결빙된 홍천강 한가운데에서 익수자를 구하는 사이 신속하게 출동한 구조 헬기. 얼음물 익수자 구조는 긴급 이송의 핵심이기에 응급처치 후 빠르게 이송 준비를 한다. 신속하게 움직여야 살 수 있다. 성인 남성이 날아갈 정도로 거센 헬기 하강풍. 설상가상 휘날리는 눈보라에 시야마저 확보되지 않는 상황. 악조건이 이어졌지만 포기할 순 없다. 이제 하강풍 뚫고 헬기 인양용줄에 들것을 연결하는 것이 관건이다. 헬기 안 항공구조대원과 사인 주고받은 후 마침내 안전하게 구조 완료. 자칫 인명사고로 이어질 뻔한 일촉즉발의 상황. 오늘 시작부터 만만치 않다.
지금 홍, 홍천강인데 지금 요구조자가 강에 빠져있는 상황으로 저희가 지금 긴급하게 구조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네.
괜찮아요? 많이 놀랐죠? 소방청 주최 수난사고 구조훈련 관찰해온 여러분을 환영해요.
이제 전국 소방관들 네. 시도에서 이제 테스트 평가를 봐서 네. 사전 평가를 봐서 통과하신 분들을 한해서 교육을 지금 실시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군 특수부대, 네. 뭐 유디티나 뭐 특전사,
어, 뭐 세월호? 예, 세월호에서 잠수.